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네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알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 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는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바울은 삼 차 전쟁 마치고 예루살렘에 가서 아시아에서부터 온 유대인들의 선동으로 붙잡히게 되지요. 한바탕 소동이 있는 후에 천부장의 인도로 어, 천부장이 그 치안을 담당한 자인데 그 영내에 구속이 되죠. 어, 로마 사람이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어, 조심스럽게 이제 바울을 대하면서, 그러나 또 산헤드린 공회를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 산헤드린 공회의 법정에 인도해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근데 거기서도 또 소동이 일어나니까 다시 천부장이 영내로 데리고 와서 잠시 머물게 됐는데 그들이 동맹을 맺은 사람들이 있었다 그랬죠. 한 사십여 명 정도. 근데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 뭐 이런 사람들이 생겼다 그랬죠. 이 정보를 입수한 천부장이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에 총독 관저가 있는데 총독에게 이제 급히 보냅니다. 거기서 재판을 받도록 그렇게 합니다. 바울이 먼저 도착한 후에 산헤드린 공회에서 사람들이 이제 왔지요. 어, 왜냐하면 천부장이 그렇게 안내를 했기 때문에 그쪽에서 재판을 받는다라고 하니까 재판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에 대제사장, 그리고 그들은 변호사까지 사가지고 변호를 합니다. 사도 바울을 이제 공격을 합니다. 어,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은 바울이 에, 그 총독 앞에서 이에 대한 설명을 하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대목을 보면 흥미로운 부분이 에, 있습니다. 한번 잠깐 그 대목을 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장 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 벨릭스 각하여, 이건 지금 그 변호사 더둘로가 한 말입니다. 어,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쭈 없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사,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혀 하려 함으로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라고 어, 이, 이 변호사가 에, 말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에, 십 절을 보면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이제 이제 바울 차례가 된 거예요. 어, 대답하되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예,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거라고 쭉 설명을 합니다. 이 변호사는 어, 총독에게 아부하고 거짓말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그를 아주 높여줍니다. 비율을 맞춰주는 거죠. 그러면 유리하게 판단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정 구경을 가보면 뭐, 뭐 무슨 다른 에, 뭐 영화나 연속극이나 이런 데서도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대목이 뭐냐면 어, 재판장에 대하여서 굉장히 높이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분 상하지 않게 하려고 그럽니다. 재판을 혹시 불리하게 내릴까 싶으니까 굉장히 조심스럽게 발언을 합니다. 존경한다고 얘기하고 또 뭐 한다고 얘기하고 훌륭하다고 얘기하고. 지금 이 더둘로가 그런 식입니다. 그 사람 비율을 맞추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어찌 됐든지 간에 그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이기려고 하는 것이 예, 그렇습니다. 변호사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어, 돈을 받고 자기가 변호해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없는 것도 만들어서 얘기하기도 하고, 예, 포장을 하고, 그래서 어, 유죄를 무죄로 만들기도 하고, 심지어는 어, 그 죄가 에, 있는데도 그냥 없는 것으로 만들어 버리기도 뭐 그런, 그래서 법정의 말도 있잖아요. 지금 많이 개선됐다고도 합니다만은 뭐 여전히 그런 흐름은 있는 것 같습니다. 유전무죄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자는 돈 전자지. 돈이 있으면, 유자는 있을 유자잖아요. 무 없을 무, 죄, 무죄가 된다.
그래서 어, 돈 많은 사람들은 어, 최고의 변호사를 삽니다. 그래서 그 변호사가 변호를 하면 그럴듯하게 변호를 해서 뭐 여러 전관 예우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통과를 합니다. 죄가 없는 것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뭐 그런 사례는 우리가 지상을 통해서 얼마든지 많은 사례를 접하기도 하지요. 지금 더둘로가 그런 것입니다. 예, 그래서 아부하고 거짓말하고, 예, 그래서 어, 지금 이 바울을 잡기 위하여 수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말합니까? 십 절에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은, 어, 이 사람들이 굉장히 거만한 걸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래도 한 인격자로 재판을 받으러 왔으면, 지금 물론 천부장에게 붙잡혀서 오기는 했지만 뭐 죄인도 아닌데 머리로 말하라고 이렇게, 그렇게 이, 이것도 이 잘못된 것이다 그 말이죠. 예. 그러나 말하라고 하는 표시를 받자 바울이 말을 합니다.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어느 한 대목도 아부하거나 거짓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 이하에 쭉 내려가서 보면 자기가 예루살렘에 도착을 해서 한 번도 그들과 무슨 뭐, 어, 토론을 해가지고 뭐 어떻게 했다든가 뭐, 예, 소동을 일으켰다든가 그런 적이 없다. 예, 지금 더둘로가 말했던 것을 반박하는 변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뭐 이게 조금 극적인 상황이기는 하지만은 혹시 어려움을 만나고 위기를 만난다 하더라도 거짓말하거나 아부하거나, 이건 사람 비유 맞추는 거거든요. 우리가 만약에 비유를 맞추려고 하면 하나님 비유를 맞추는 자가 되어야지, 사람 비유를 맞춰가지고 어떻게 유리하게, 이런 것은 어, 그렇게 성도다운 모습은 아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세상을 살아가는 중에서도 지나치게 아부한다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부를 하면은 그 속에 거짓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닌데 맞다고 얘기하고, 예. 그런 경우는 진실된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성도는 진실된 모습이 늘 풍겨 나와야 됩니다. 저 사람 말은 믿을 만하다, 이런 인상을 주는 처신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임기응변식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막 어떤 사람은 없는 것도 만들어서 말을 하기도 하고, 예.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에 대한 설명을 할 때도 그냥 나쁘게 평가를 한 때가 있어요. 그런 것도 진실된 것이 아니죠. 성도는 진실이 트레이드 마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저 성도는 진실한 사람이다. 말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진실한 사람이다. 이것이 딱 이미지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예, 한 번쯤 자신을 돌아보고 나는 어떤 이미지로 세상을 살고 있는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겠죠. 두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십삼 절 이후에 보면 이십일 절까지 바울이 변명하는 내용이 쭉 나오는데, 뭐 양심에 어긋나지 않았다든가 율법에 충실했다든가 율법의 선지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뭐 복음을 또는 뭐 부활을 믿는다든가 이런 내용들로 쭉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지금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물론 그 상대는 어, 총독이기도 하지만은 또 함께 있는 산헤드린 공회원들도 여기 와 있거든요, 지금요. 뭐 더둘로도 지금 여기에 듣고 있는 거고, 그래서 듣고 있는 많은 소위 뭐 방청객에 해당되는 사람들에게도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셈이 되는 겁니다. 왜, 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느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천부장 영내에 바울이 머물러 있을 때 굉장히 에, 그 사실 여러 걱정을 하고 있을 때였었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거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어, 증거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럼 실제로 지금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제대로 무슨 장을 만들어서 뭐 강단에 서가지고 복음을 외치고 설교를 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면 주로 추적을 해보면 어디에서 했느냐? 천부장에게 이제 체포가 되어서 끌려갈 때, 이제 물론 관리를 이제 보호해주기 위해서 그런 것이지만은 사람들이 막 쫓아오면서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때 내가 저들에게 할 말이 있다 해가지고 어, 영내로 들어가기 전에 잠시 저들에게 내가 할 말을 좀 하겠다 해가지고 할 말을 하지요.
좀 쫓기고 있을 때입니다. 예. 그리고 그것도 다 채 하지 못하고 다시 영내로 들어가는 소동이 일어났었죠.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산헤드린 공회에서 또 변론을 하지요. 그들이 너 이런 사람이지? 라고 하니까 야, 나 이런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했었지요. 그때가 두 번째 복음을 전한 것이고 지금 세 번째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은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잡혀가고 변론하고 이런 이런 입장이었는데 주님이 무슨 말씀하셨느냐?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한, 나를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어, 증언해야 하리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가 되겠습니까? 지금 예루살렘에서 이런 상황에서 복음을 전했던 것을 인정하고 계셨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도 띠를 띠고 어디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 이 전도가 아니라도 우리가 뭐 어떤 사람을 길에서 만나서 시장 같이 가면서 시장 갔다 오면서 예수님에 대하여 얘기를 한다든가, 어? 또는 뭐 동료로 함, 아, 동료와 함께 무슨 버스 타고 어디 가고 있다든가, 이럴 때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거죠. 어느 상황에서도 우리가 예수를 전하는 것을 주님은 높이 평가하실 거라는 거잖아요. 지금 잡혀서 변론하고 또 잡혀가고 변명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주님이 나를 증거했다고 인정해 주신 거잖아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예수를 증거해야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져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런 말이죠. 왜냐? 그것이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잖아요. 우리는 기회라고 한다면은 가령 뭐 제가 여러분 저기 오셨잖아요. 제가 여기 섰잖아요. 이런 것만 네, 어떤 기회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이런 것만 기회는 아닙니다. 또 만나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이 한 사람이든, 지금 여기 에, 그 총독 앞에, 벨릭스 앞에 있건 천부장 앞에 있던 그 영내에 있던, 어? 또 쫓기는 어떤 에, 그 상황에 있든지 간에 상관없이 복음을 전했잖아요. 우리가 이 원칙만 잘 갖고 산다면 어, 복음을 늘 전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지 않겠냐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이 좋은 여건이 될 때나 그렇지 않을 때나 예수가 증거되어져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는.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짓된 것이 우리에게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 예, 진실한 것이 우리의 어떤 이미지가 되면 좋겠다. 예. 더둘로는 아부하고 거짓말까지 하는 사람으로 딱 이렇게 등장을 하잖아요. 나 바울은 담백하게 얘기합니다. 예. 딱 이미지가 다르잖아요. 여러분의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입니까? 그런 것도 우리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고, 또 어떤 상황하고 관계없이 우리가 어떤 어, 여건이 갖춰지는 것만 기다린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할 때도 그 속에 신앙이 있고 예수가 있도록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그 사람이 한 사람이든 열 사람이든 백 사람이든 상관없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을 전도 대상이라고 생각하고 조심스럽게 접근해 보시고, 꼭 뭐 예수 믿으세요, 뭐 성경을 가지고 가서 뭐 펴서 이렇게 안 하더라도 한마디 던지더라도 예수님이 증거되어진다면 그건 잘하는 것이잖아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